삼성이구나. 요거죠. 예. 반갑습니다. 저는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 훈입니다. 자, 롤토체스 메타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만큼 사랑해. 일단 오늘 제가 이 친구로 좀 재밌는 걸 할 겁니다. 예. 일단 별수호자와 마법사를 모아줘야겠죠? 별수호자가 딱 나오네. 근데 초반에 좀 버텨줘야 되니까 버티는 데 있어서 사이버네틱만한 게 내가 있나 모르겠어. 일단 빼고 선봉들 만들어준 다음에 탐았던 거 너무 해봤네. 사이버네틱가 안 뜨고 굉장히 안 뜨네. 허허, 지기 싫은데. 아, 잠깐만. 아! 아! 실망시키지 않아요. 팀 빌딩이 너무 안 돼. 이러면 자연스럽게 2순위죠? 지팡이 먹을 수 있어요.
제 겁니다.
구나.
양어대.
그렇죠. 오늘은 N입니다. 보호막이 있는데 데미지도 입히거든요. 이 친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360 피해 맞고 240의 방역 피해. 물몸에 딜도 없네. 애니 떴고 법사 터트리고 모데가 나은 것 같아. 근데 모데 잘 버틴다. 예. 죽음은 낭패구나 진짜. 나이스. 너를 넣어줘야지 내가. 아, 근데 탱커가 없어 문제인데. 아싸리 이게 낫지 않을까 그러면? 오케이, 하나. 오케이. 모렐로를 놔줄까? 놔주자. 일단 버텨야 되거든 쟤는. 그러니까 얘는 어차피 후반까지도 쓰니까 아리는 핵심 중에 하나야. 어차피 가자. 애니야? 한번 붐. 그렇지. 버티고. 와, 모렐로 달달하다. 어림없지 소야. 죽음은 바람과 같이.
왜 이러는 걸까요?
역시 뭐. 그렇지. 별수호자 마법사 딱 터지고. 와우, 뭐야 이게. 아니 이게 <laughs> value 싹 오른다. 아리만 찾으면 되는데 아리 좀 가는 애가 있나? 별수호자 없어. 오케이. 이런 모으는 거 진입장벽은 좀 줄어들거든. 뽀삐가 앵간히 버텨주고 아리가 싹 돌려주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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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니 덱이 왜 이렇게 세지? 아리 모아야지. 한 번씩만 돌리자. 이거 한번 더 돌리자.
어림없는 소리.
나왔네 또.
뽀삐야 버티고 한 턴만 버텨라. 아이고 뽀삐 이 자식 한 턴만 버티지. 아, 안돼. 야, 1등 이기나 했다. 버겁네. 케일 가자.
내 거지요.
양어때? 아, 오늘 좀 강타를 많이 하네. 하나 가줍니다. 여러분 750 막아주고요. 레벨업을 합시다. 슬슬. 애니가 그리고 모으는 애들이 많이 없어. 쉴드! 그치. 와, 벨코즈를 버틴 여자. <laughs> 그렇지. 가자. 됐고 이놈을 넣으면, 근데 어이구 어이구, 삼성이 눈앞이셔. 아리가 빨리 이성이 돼줘야 되는데. 이거 뭐 천상이네. 근데 여기서 조금 유의할 건 이제 무상해제가 문제인데, 애니야 뒤에 있으면 안 되지 임마. 와! 오, 저거 왜 이렇게 아프냐? 아니? 뭐야? 아, 얘네 다 이성이구나. 하나 빼고. 우리 또 이성이 넷인데. 이게 힘의 차이인가? 와, 벽을 느꼈다. 나이스 삼성. <laughs> 아, 사기치는 것 같아서 좀 그런데. <laughs> 많이 기대 안 해. 많이 기대 안 해. 이러면 넌 이거 줘야지 내가. 아리야 잘 컸구나. 그렇지, 신드라 좋고. 아리야, 아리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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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그렇지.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그렇지.
아직 한 발 남았다.
돌아오네 진짜. 삼성애니. 어우, 쉴드량 봐라. 매섭네. 그렇지. 럭스 이성되고 너가 나오고 여기 딱 들어가면 됩니다. 스페 모아주고. 아니 이게 진짜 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가? 그렇지 아리야. 어우, 스킬 한 번 더. <laughs> 야, 이거네. 한 번 더. 와, 딜탱이 완벽하네. <laughs> 딜탱이 완벽해. 아. <laughs> 받은 피해량으로 치면 진짜 1등이지 않을까 애니가? 오, 그렇지. 아리 드디어 이성. 근데 마법사에서 제일 비싼 애가 어차피 벨코즈라서 이거를 벨코즈한테 줘도 되고. 아, 용발을 가버렸네.
버텨. 애니야 스턴 너무 길잖아. 아니 와, 용발이 카운터지. 확실히 힘들다. 진다고는 안 했지, 힘들다고 했지. 이걸 뿐이겠구나. 소라카 서브로 모아주고. 오호호. 소라카 있으면 좋거든요. 트페 삼성이 힘들겠지? 애니야! 그렇지. 버텨주고. 자, 쉴드 빠졌다. 다시 한번. 한 번 더, 한 번 더 외쳐! 외쳐! 아, 녀석 1등이야. 보통 아니라고, 녀석. 허허, 씨. 역시 넌 높은 산이구나. 저 정도 높이가 돼야 내가 또 오르는 맛이 있지 않겠냐? 와. 그치. 뜨나? 아, 뜨네. 오, 오호, 오호. 자, 6 마법사 만들어주고. 아, 애매하다.
나니?
참, 아유, 미포님은, 드실래요? 아리야, 너가 모여야 된다. 그치, 럭스도 모이고. 얘들아, 모여야 돼. 그렇지, 아리야, 너무 좋다. 아, 또 1등이야. 1등 자주 만난다. 쉴드! 그렇지, 버티고. 와! <laughs> 1등 이겼다. 연승 삭제. <laughs> 핵골바. 찾는다. <laughs> 재밌네.
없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없어요. 없어요.
와, 이게 도박이지 뭐냐 이게. 천상이네. 오, 애니야 너무 좋았다. 애니야 넌 완벽한 탱커야. 넌 누가 뭐래도 탱커라니까. 애들 근데 삼성이 임박한 애들이 좀 많네. 어? 내가 가장 지금 중요한 템이 딱 두 개가 떠있네. Oh my god, game cheers. Yo, come on, yo. shield량 오지게 올려보자. 1395. 근데 여기 뾰로롱? 어우, 2070. 근데 이거 좀 실수했어. 내가 잘못 넣었는데 큰일 났네요. 아, 아무거나 드시고 계세요. 네. 삼성이구나.
와, 애니야 너 쉴드랑 미쳤구나. 애니야 너 쉴드랑 미쳤구나 진짜. 와, 이게 탱커야 법사야? 야, 힘법사가 따로 없어. 딜량 1등 먹었어. 바닥부터 아득바득 올라왔다. 들어가 계세요. 삼성 둘! 찌! 이러면 삼성 3개고요. 아리를 수소문해 봅시다. 아니 이쯤이면 원래 나오지 않냐? 상도독상? 와, 이건 뭐냐? 쉔의 모든 걸 끌어넣었나 이거? 근데 어쩌냐? 난 마법덱인데. 용의 숨결. 너넨 용발이 없으면 날 못 막아? 이거 얘 줘야 되냐? 누구 주기도 애매한 거긴 한데.
난 조이야. 넌 이름이 뭐니?
난 찌우니. KDA 춤추러 갔나? 어디 갔냐? 이러다가 조이를 다 모으겠어? 이러다 진짜, 진짜 조이 삼성 되겠어? 너를 드리겠습니다. 드시고요. 1등 다시 제외했다. 방심할 수가 없어. 사실 날 뽀록으로 이긴 걸 수도 있단 말이야. 그치, 신드라 그냥 끌려가 버리면은 스킬도 못 쓰고. 스킬은 썼네. 아, 미포 너무 시원했고 미포를 데려온 건 신의 한 수야. 왜? 마법사거든. 원래는 이성이 돼야 90% 데미지거든요. 근데 마법사라서 최대치로 126%. 너 삼성 어차피 안 될 테니까 데리고 있고 강화 계속 시켜줍니다. 아, 근데 난 얘가 근데 사실 가장 까다로운데? 저격대? 아, 너무 아픈데. 녹는다 나. 개뿔자 좀 미포! 미포짱! 삭제! 한 놈 남았냐? 너랑 나랑 즐기다 즐겨. 나 아리는 끝까지 안 뜨나 혹시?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혹시? 혹시? <laughs> 사실 모른다 근데. 내가 일단은 체력이 비슷비슷하고.
도바킨 드래곤볼.
아! 와, 반경이 이렇게 되네? 와. 세레모니 하나 해주고요. 너가 쓸 것 같은 애를 내가 데려갔다. 아리야 삼성이네. 아이고. 좀 바꿨네. 나도 다시 바꿨어. <laughs> 너 따라서 진영 딱 바꿨어. 이럴 줄 알았지. 너가 가만히 있을 것 같진 않았어. 럭스야, 스턴 너무 좋았고. 가자. 섹시. 나니? 테스터훈 컨텐츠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네이버 뭐 훈과 함께 카페 지금 가입하세요. 와우!